여러분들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스트레칭, 도수치료, 마사지, 필라테스 등등 거북목을 고친다고 유튜브 영상들 죄다 따라해봤는데 정작 거울을 보면 내 머리는 여전히 앞으로 나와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노력했는데도 내 목은 바뀌지 않는 걸까요? 오늘은 지금까지 완전히 다른 관점에서 거북목을 다시 정의하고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원인을 알아보고 그 해결 방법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지금까지 거북목을 고치려면 무조건 등을 펴고 턱을 뒤로 당기고 짧아져 있는 이 앞쪽 근육을 풀어줘야 된다고 배워왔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방식에는 결정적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왜 굳이 이런 불편한 거북목 자세를 유지하고 있는지 그 진짜 이유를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턱을 뒤로 당겨서 목을 억지로 펴는 건 몸이 그렇게 자세를 만든 원인은 해결하지 않고 그저 증상만 해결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칭과 운동을 해도 일시적이거나 전혀 나아지지 않게 되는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관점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의 머리가 앞으로 빠져 있는 건 몸이 살기 위해서 선택한 전략이라는 것. 이게 도대체 무슨 이상한 소리냐고요? 사실 여러분들의 머리는 그냥 앞으로 나간 게 아니고요. 기도, 호흡이 들어가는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몸이 자동적으로 앞으로 목을 빼놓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스트레칭을 하고 목을 억지로 뒤로 보내려고 해도 몸은 목을 다시 앞으로 밀어내버립니다. 왜냐하면 그래야지만 우리가 편하게 호흡을 쉴 수가 있으니까요. 최근 연구들에 따르면 거북목이 있는 사람들의 상당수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습관적으로 입을 벌리고 호흡을 쉬는 구강호흡 패턴. 두 번째, 혀가 입천장에 붙어있지 않는 상태. 세 번째, 횡격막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서 얕은 호흡 패턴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죠. 특히나 턱이 뒤로 가 있고 입을 벌린 채 숨을 쉬는 사람들은 호흡이 들어가는 공간이 제대로 확보되지 않았기 때문에 머리를 앞으로 내민 자세에 좀 더 노출되기가 쉽고요. 이런 분들이 거북목을 좀 더 많이 가지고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혹시나 만성적인 코막힘 때문에 입으로 숨을 쉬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면 당장 전문의를 찾아가셔서 이 호흡의 문제부터 1차적으로 해결해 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개선되지 않는다면 운동을 아무리 해도 원점으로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이겁니다. 앞으로 머리가 빠져있는 자세의 원인은 굉장히 다양할 수가 있지만 결국에는 호흡이 들어가는 공간이 확보되지 않거나 횡격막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서 그걸 보상하기 위해 목 근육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며 머리를 앞으로 끌어내리는 그 결과 거북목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제 감이 좀 오셨나요? 여러분들은 그저 호흡을 편하게 하면 살아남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목을 앞으로 내밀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결국에 몸이 원하는 건 안정적으로 숨을 쉴 수 있는 겁니다. 목을 이제부터 억지로 세우는 게 아니라 숨을 쉬는 방법 자체부터 먼저 바꿔야 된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거북목의 원인을 고치는 방법입니다. 자, 먼저 숨부터 제대로 쉬셔야겠죠? 혀를 입천장에 자연스럽게 붙이고요. 입을 살짝 다물고 코로 숨을 쉬는 것. 그리고 숨 쉴 때 배와 갈비뼈가 전체적으로 확장되면서 바른 횡격막의 호흡을 사용하는 것. 이때 목의 근육은 완전히 사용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이 기본적인 호흡이 여러분들을 외적으로 뿐만 아니라 내적으로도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호흡을 바르게 할 수 있는 상태부터 만들어 주셔야 목을 뒤쪽으로 잡아당겨서 근육들을 활성화시키는 운동들이 비로소 효과를 발휘하기 시작할 겁니다. 자, 지금부터 바르게 호흡할 수 있는 방법부터 먼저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호흡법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다리를 벤치나 벽에 90도 이렇게 구부려서 올려둘 겁니다. 오케이, 시작할 때는 한쪽 손은 내 갈비뼈와 복부 쪽에 손을 얹어 주실 거고요. 반대쪽 손은 내 목 옆쪽에 살짝 얹어 주셔서 내가 호흡을 할 때 목 근육을 사용하는지 안 사용하는지 체크하기 위해서 얹어놔 주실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호흡을 길게 내뱉으실 때 내 갈비뼈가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움직임 체크하시고요. 호흡 마지막 부분에 복부 옆쪽에 복사근들이 활성화되는 것을 체크해 주십시오. 이렇게 호흡을 길게 2초에서 5초가량 길게 내뱉어 주실 거고요. 이렇게 호흡을 내뱉은 후에 입을 다무시고 혓바닥을 입천장에 붙여준 상태에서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실 겁니다. 이때 호흡을 이렇게 급하게 들이마시게 되면은 목 옆쪽에 호흡 보조근들이 활성화되기 때문에 천천히 깊고 길게 호흡을 들이마신다는 느낌으로 코로 숨을 들이마셔 줄 겁니다. 이때 본인 손으로 내 목 옆에 근육들이 활성화되는지 안 되는지, 너무 활성화가 된다면 호흡을 좀 더 천천히 들이마셔주는 이런 속도 조절이 좀 필요하십니다. 오케이, 이렇게 2분 정도 호흡을 한번 해보셨을 때 다음번엔 팔 동작을 함께 하시면서 호흡을 하면서 몸통과 날개뼈 움직임을 분리시킬 겁니다. 손은 앞으로 쭉 뻗어주실 거고요. 이때 날개뼈가 바닥에서 살짝 뜰 수 있도록 올려주실 겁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흉골이 뒤로 무너질 때까지 날개뼈를 위로 올리는 게 아니고요. 바닥에서 살짝 떨어질 정도. 그리고 이 흉골은 계속 위쪽으로 올라와 있는 상태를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똑같습니다. 호흡은 아까랑 똑같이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실 거고요.
내쉴 때 위쪽에 팔을 위로 뻗어내는 느낌으로 살짝 2cm에서 5cm 정도 아주 가볍게 움직여 주실 겁니다. 다시 한번 더. 자, 이렇게 손을 호흡을 내뱉을 때 올리면서 이동하실 거고요. 이렇게 5번 정도 호흡을 쭉 들이마셨을 때 어깨가 최대한 올라가지 않은 상태까지 올라가셔야 됩니다. 이때 억지로 팔을 올린다고 어깨가 이렇게 움츠러들거나 갈비뼈가 뜨면서 이렇게 올라갈 때까지 하실 필요 없고요. 내가 쭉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올라갈 때 어느 정도 저항감이 생기면 거기까지 호흡과 함께 팔 동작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호흡은 이렇게 엎드려서 좀 진행을 할 거고요. 이런 베개 같은 게 준비물로 필요합니다. 자, 엎드리실 때 이 베개 쪽에 있는 부분이 내 갈비뼈 요 아랫부분 있죠? 이쪽 부분을 살짝 덮어줄 수 있도록 하셔서 엎드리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바닥 쪽에 있는 팔을 바닥을 짚어주셔야 되는데 이 어깨 바로 수직 아래쪽에 내 팔꿈치가 위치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시고요. 옆으로 너무 벌어지지 않게 바로 내 어깨 아래쪽에 세팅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팔꿈치로 바닥을 살짝 밀어내 주셔서 등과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실 겁니다. 여기서 고개가 아래쪽으로 떨어지거나 너무 치켜드는 게 아니고요. 등 쪽에 있는 척추와 일직선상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시선은 살짝 내 1m 앞쪽을 바라봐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호흡법은 아까랑 똑같습니다. 코로 천천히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쉬었을 때 복부 옆쪽에 수축감 잡아주시는 것과 함께 다시 한 번 더 입을 다물고 입천장에 혀를 붙여놓은 상태에서 잠깐 호흡 참았다가 천천히 다시 호흡을 진행해 주실 겁니다. 자, 이 호흡에서 중요한 점은 팔꿈치로 바닥을 너무 세게 밀어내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의 10%에서 20% 정도 힘으로 자세를 유지해 주시고 이 상태로 코로 호흡을 들여 마셨을 때 내 등 쪽, 상부 쪽에 호흡이 차오르는 느낌, 늘어나는 느낌을 잡아주시면서 호흡을 진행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마지막 호흡 방법은 벽을 이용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벽에서 한 뼘 정도 멀어진 이 포인트에 내 팔꿈치를 갖다 대실 거예요. 이렇게 위치를 잡아 놓을 거고요. 이 상태에서 머리를 편안하게 뒤쪽에다 기대 주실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내 팔꿈치로 바닥을 살짝 밀어내 주셔서 내 흉골 부분을 위로 살짝 올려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고요. 호흡 부분 아까랑 동일합니다. 코로 천천히 숨 들이마시면서 흉곽 앞쪽에 호흡이 차는 느낌을 잡아주시고 입으로 호흡 내쉴 때 복부 옆쪽에 수축되는 복사근의 활성화 느껴주시면서 다시 한번 더 입 살짝 다물고 입천장에다가 혓바닥 갖다 붙인 상태에서 천천히 다시 코로 숨을 들이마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호흡들을 먼저 선행하신 다음에 목의 근육들을 이용해서 거북목을 교정하는 움직임을 가져가셔야지 좀 더 효과적으로 거북목을 교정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북목 교정할 때 사용하는 움직임이고요. 자, 이거를 한번 마지막으로 진행해 보시면 도움 많이 받으실 거예요. 자, 우선은 골반 아래쪽에다 요가 블럭, 그리고 머리 위쪽에다 요가 블럭, 양쪽 팔꿈치 아래쪽에다 요가 블럭 이렇게 설정해 주실 거고요. 이때 등이 바닥에서 떨어지도록 여러분들이 힘을 주셔서 받아주셔야 됩니다. 팔꿈치 양쪽으로도 바닥을 눌러주는 힘, 내 머리 뒤쪽으로도 바닥을 눌러주는 힘을 유지하시면서 그대로 가슴을 띄워놓고 호흡을 5번 정도 진행할 거예요. 호흡 부분 아까랑 동일합니다. 이때 느껴져야 되는 부분은 등 쪽의 수축감과 목 뒤쪽의 뻐근한 수축감들을 계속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호흡 5번 정도 진행하셨으면은 천천히 팔을 앞으로 뻗어주셔서 그대로 만세 동작과 함께 호흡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숨 들이마실 때 만세 동작을 같이 올라가 주시면 돼요. 처음에는 이렇게 들어놓은 상태에서 호흡 5번, 호흡과 함께 만세 동작 5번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총 3세트 진행하시면 도움 많이 받으실 거예요. 만약 집에 이런 요가 블럭이 없으시면은 베개나 수건 둘둘 말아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골반 아래쪽에 이 블럭이 없어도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이 상태에서 충분히 가능하실 거예요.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왜 거북목이 생기는지, 그리고 그동안 왜 스트레칭이나 턱 당기기로도 해결되지 않았는지 그 진짜 이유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핵심은 목이 아니라 사실 호흡에 있습니다. 숨을 쉬는 방식이 바뀌지 않으면 우리 몸은 계속 생존을 위해서라도 목을 앞으로 밀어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목을 뒤로 잡아당기고 이렇게 스트레칭하는 대신 코로 천천히 숨을 쉬고 혀를 부드럽게 입천장에 붙이며 오로지 횡격막을 사용하면서 숨을 쉬는 습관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의 몸은 더 이상 목을 앞으로 내밀 이유도 없어지고요. 비로소 본연의 편안한 자세로 돌아갈 수 있게 되실 겁니다. 더 건강한 몸을 만드는 가장 빠른 길은 항상 우리 몸이 원하는 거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오늘부터 딱 5분 숨 쉬는 방법을 한번 바꿔보십시오. 이제부터 그 5분이 여러분들의 목과 그리고 몸 전체를 바꿔줄 수 있을 겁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모두가 건강하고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번 부탁드리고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언제든지 물어봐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건강한 자세와 편안한 호흡을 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지리햅의 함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